북암문. 북암문은 동북 강루인 방화수류정과 조선 선비가 즐겨 쓰는 모자의 종류인 각건과 닮아 각건대로 불리는 동북포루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. 성벽 사이에 벽돌을 사용하여 지었는데 성 밖에서는 좀처럼 눈에 띄지 않는다. 북암문을 나가면 방화수류정과 밝은 달이 물에 잠기는 아름다운 야경으로 유명한 용연을 볼 수 있다. 수원 화성에는 복원되지 않은 남암문을 제외한 4개의 암문이 남아있다. 북암문과 같은 형태로 동북포루와 동장대 중간에 자리잡고 있는 동암문, 서장대 옆 팔달산 남쪽 기슭 사이에 위치한 서암문, 화양로의 통로이며 암문 중 유일하게 포사를 설치한 서남 암문이 그것이다.